이제 낡은 샤워 헤드를 교체하세요. 서울의 부유층들이 선택한 이 신형 고압 샤워 헤드를 만나보세요. 전통적인 구형 샤워 헤드는 수압이 약해 샤워 경험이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이 4인-1 샤워 헤드를 사용하고 나서야 샤워 시간이 너무 길었음을 깨달았습니다. 이제는 단 15분이면 샤워를 마칠 수 있어 이전보다 절반의 시간을 절약하게 되었습니다. 이 샤워 헤드는 별도의 펌프 없이도 강력한 고압수를 제공하며 물줄기가 천장까지 닿을 정도입니다. 고압, 필터링, 미용 및 두피 마사지 기능을 하나로 결합한 이 제품은 4가지 모드를 필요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스프레이 모드에서는 폭포처럼 온몸을 감싸는 섬세한 물방울로 편안한 마사지 효과를 줍니다. 또한 부드러운 실리콘 마사지 브러쉬가 함께 제공되어 샤워하면서 손쉽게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샤워 헤드로 집에서도 고급 스파 센터의 샤워 경험을 즐기세요. 설치가 매우 간단하며 편리한 인터페이스 디자인으로 구매 후 바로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제조사 직영 판매로 정가 79,800원에서 39,900원으로 할인 중입니다. 고층 건물에 거주하시거나 수압이 낮고 수질이 좋지 않다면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